체류형 쉼터도 많이 나가고 있지만 그래도 꾸준히 농막이 많이 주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 농막도 이렇게 모양이 이쁘고 내부가 아담하게 되어 있는 실속형 모델을 해 놓으시면은 참 좋습니다. 그러한 면에서 알프스 모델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알프스 모델의 가격이 궁금하시죠? 이 알프스 모델은 부가세 별도 1,800만 원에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운반비는 거리에 따라서 별도로 추가로 발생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AS는 3년인 거 아시죠? 이상으로 충남 당진 알프스 모델 납품 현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대정패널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저요? 너무 좋아요. 너무. 그러니까 제가 주문한 대로 요구 이렇게 했던 대로 아주 너무 깔끔하게 잘해주셨어요. 사장님이 조금만 심혈을 기울여서 소비자가 좋으면 또 좋잖아요. 알프스요?
네.
이름도 너무 좋았고요.
네.
<laughs> 그리고 딱 보니까 마음에 들더라고요.
조금 아쉬운 게 그 우리가 샘플로 본 거는 여기 알프스 하우스라고 써 있잖아.
네. 아, 글씨. 그게 비싸요.
근데 그게 이거 해주실라나?
네.
혹시 선전용으로 아마 해주실 거다라는 생각을 가졌고, 그거는 계약할 때 얘기를 안 했더니 안 해주셨.